최근 백종원 씨가 설립한 더본코리아가 주식시장에 상장된 이후 줄줄이 하락을 하면서 뉴스가 참 많이 나오고 있죠. 최근 기사 중에는 백캠 논란까지 터지면서 주가가 3개월 만에 72% 넘게 하락했다는 소식도 있었습니다. 근데 과연 더본코리아의 주가 하락이 백종원 씨 때문일까요? 더본코리아의 공모가격은 34,000원이었는데요. 백종원 씨에 대한 높은 관심 덕인지 상장하자마자 주가가 64,500원까지 올랐었죠. 백종원 씨에 대한 투자자들의 기대감이 주가 상승을 만들었다고도 볼 수 있는데요. 그 이후로 주가가 줄곧 하락하고 있습니다. 와, 상장 초기 가격 형성과 주가 하락을 보면 카카오뱅크랑 카카오페이가 좀 떠오르는데요. 아무튼 막연한 기대감이 많은 투자자들로 하여금 높은 가격의 주가를 형성시킨 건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무튼 더본코리아의 현재 주가는 공모가보다 낮은 3만원 초반까지 하락한 상황인데요. 자, 여기서 우리는 혹시 처음부터 주가가 너무 비싸게 나온 것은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상장 절차를 살펴보면 상장하기 전에 공모가가 정해지고 그 이후에 주식시장에서 거래가 되면서 주가가 형성되는데요. 이렇게 주가가 형성되는 것은 주식시장에서 투자자들에 의해 결정됩니다. 이 과정이 백종원 씨 탓은 아니기 때문에 투자자 입장에서 냉정하게 진단해 볼 필요가 있는 것이죠. 물론 백캠 마케팅과 같이 경영 전략에 문제가 있다면 회사를 대표하는 사람으로서 지탄을 받을 수는 있겠지만 냉정하게 판단해보자 이거죠. 자, 그런 의미에서 향후 전망을 제외하고 현재와 과거 재무제표와 산업 분야를 보고 평가해 보겠습니다. 비슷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들과 매출, 순이익을 비교해 보도록 할 텐데요. 이게 정확히 똑같은 기업이 존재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외식 사업을 하는 기업과 식품업을 하는 기업으로 비교해 볼 테니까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한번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시가총액부터 살펴볼게요. 더본코리아의 시가총액은 2025년 2월 12일 기준으로 4,514억입니다. 2022년에는 매출 2,822억, 순이익 160억, 2023년에는 매출이 크게 증가하면서 매출 4,107억, 순이익 209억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2월 12일에 더본코리아가 24년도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매출 4,643억, 순이익 317억을 기록하였습니다. 이게 아직 2024년도 재무제표 확정은 아니지만 예상보다 높은 수준에서 매출 성장과 이익 성장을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럼 유사한 사업을 하는 다른 기업들과 비교해볼까요? 더본코리아에선 24년도 실적이 발표되었지만 나머지 비교기업군들은 아직 실적 발표 전이기 때문에 증권사에서 발표한 예상 매출과 순이익 기준으로 비교해보겠습니다. 우선 외식 사업을 하는 SPC 삼립, 신세계푸드와 비교해보죠. 더본코리아의 시가총액은 4,514억인데 23년도 순이익이 209억, 24년은 317억 정도 됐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SPC 삼립의 시가총액은 더본코리아보다 낮은 4,129억인데요. 매출은 압도적으로 높은 반면에 순이익은 2023년에 502억, 2024년에 880억으로 더본코리아 대비 2023년 기준으로만 약 2.5배 수익을 내고 있네요. 이렇게 보니까 오히려 SPC 삼립은 시가총액은 더 낮은데 수익은 2.5배 더 높기 때문에 재무제표만으로 평가했을 때 더본코리아의 주가가 여전히 비싸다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럼 신세계푸드를 한번 살펴볼까요? 시가총액은 1191억인 반면 2023년과 2024년에 순이익이 각각 106억과 160억으로 예상되고 있는 만큼 신세계푸드 역시 더본코리아의 주가보다는 더 저렴하다고 할 수 있겠네요. 물론 더본코리아가 최근 보여준 이익 성장률이 매우 높다는 점은 높은 점수를 줄 수 있겠지만 항상 점주들과의 상생을 고려하는 백종원 씨의 평소 발언들을 생각했을 때 본사의 이익 성장률이 높은 수준에서 유지되기는 쉽지 않겠다는 생각이 드는 포인트입니다. 그럼 이번에는 외식업보다는 식품 가공업의 주력인 기업들과 비교해보겠습니다. 음식료 관련 기업 중에 시가총액 규모가 더본코리아와 차이가 작은 대상, 빙그레 등과 비교해볼게요. 대상은 시가총액이 더본코리아의 2배가 조금 안 되는 7,311억이고 2023년 매출은 4조 1,070억, 순이익은 3배가 넘는 690억 수준입니다. 그리고 2024년 순이익 예상치는 약 920억 원 수준으로 여전히 3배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매출과 순이익을 고려했을 때 더본코리아의 주가가 대상보다 여전히 비싼 수준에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빙그레를 살펴볼게요. 빙그레의 시가총액은 8,951억 원으로 더본코리아보다 약 2배 큰데요. 하지만 매출과 순이익을 살펴보면 매출은 1조 4,662억이며 순이익은 2023년 기준으로 약 4배가 큰 862억입니다. 2024년 예상치를 보더라도 1,030억 원으로 여전히 3배 이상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더본코리아의 주가 수준을 다른 기업들과 비교해보았는데요. 주식은 앞으로 기업이 어떤 경영 철학과 목적으로 성장하는지 여부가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단순 과거의 재무제표만으로 주가를 평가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는 게 사실입니다. 다만 최근 매스컴을 통해 나온 여러 논란들처럼 백종원 씨 때문에 주가가 급락했다는 주장은 투자 방향성에 있어서 별로 도움되는 것 같지 않고요. 상장 초기에 그 기대감이 너무 높았던 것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대로 끝내긴 아쉬우니까 앞서 살펴본 음식료 관련 기업들을 실제 투자 관점에서 좀 더 자세히 말씀드려볼게요. 대상의 경우 살펴보면 지난해 배당금이 800원이었는데요. 지금 주가 수준으로는 약 3.9%입니다. 매년 4% 수준의 배당금을 지급받는다면 배당금 투자로도 괜찮은 수준까지 주가가 하락했다고 볼 수 있죠. 과거의 배당금 추이를 살펴보면 10년 전보다는 배당금이 약 2배 커졌는데요. 배당 성장률이 지금과 같이 성장하면 향후 배당금 확대와 함께 주가 상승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그동안 음식료 관련 기업들이 대내외 상황이 안 좋았던지라 주가가 줄곧 약세를 보여왔는데요. 특히 원자재 가격 상승과 달러 강세 시기 때문에 실적에 나쁜 영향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원자재 가격이 오르면 결국 제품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잖아요. 때문에 추후 원자재와 달러 가격이 안정화되면 음식료 관련 기업의 실적 개선을 기대해 볼 수도 있습니다. 때문에 충분히 valuation에서 매력적인 수준인 기업들에 대해서는 이번 기회를 투자의 관점에서 접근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은 더본코리아의 주가 수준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이제는 음식료 업종에 대해서도 관심 가져볼 만한 시기가 된 듯하니까 여러분도 투자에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